아니, 파이어를 하고 나면 그 뒤에 아무 노래가 할 수가 없어. 파이어가 그 정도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노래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아주 마음이 놓이네요. 후. 이야, 벌써 이틀 차입니다. 아, 눈 깜짝할 사이에 벌써 이틀 차가 끝나가고 있는데 저는 이번 콘서트가 너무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다 보이시죠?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그냥 즐거운 그 자체여가지고 아무 걱정 없이 어? 호호해도 돼요. 아, 감사합니다. 그냥 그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던 콘서트라서 여러분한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, 얘기하고 싶었고 내일까지 아주 성공리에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정수 남준. 짧고 간결하네요. 재밌었습니다. 끝이에요. 저 또한 예 그러합니다. 정말 재밌었습니다. 말고는 좋아요 끝이에요.
한형준!
칠, 팔, 구, 칠, 칠,
한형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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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형준!
예, 정말 비트 써도 되겠네요. <laughs> 덕분에 정말 재밌었어요. 와, 이게 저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도 딱 유명한 게 남는 라이브 무대들이 몇 개가 있는데 오늘이 정말 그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재밌었고 멤버들도 아, 가장 많은 애드리브를 하는 그거 덕분에 진짜 재밌어요. 저는 멤버들이 애드리브 할 때 딱 귀에 들리면 그게 제일 재밌고 빌런즈 분들이 그거 딱 호응해주면 진짜 재밌어요. 그거만큼 좋은 게 없는데 여러분들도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재밌는 거 하고 재밌게 노시는 거 보면서 이렇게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리고 좋은 소식은 내일 이런 날이 하루가 더 남았다는 거예요. 못 오시는 분들은 정말 슬프게 됐지만 그래도 내일 오시는 분들, 오늘 할 얘기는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재밌었습니다. 끝낼게요. 감사합니다. 예!